세명대가 전하는 가치 있는 지식 세가지TV의 정태용입니다. 오늘 저희가 알아볼 것은 반려동물인데요. 네, 반려동물 많이들 키우시잖아요. 반려동물 키우는 거에 대해 정보가 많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오늘은 반려동물에 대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이 가치 있는 지식을 전달해 주실 문형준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세명대학교 동물바이오헬스학과 교수 문형준입니다.
네, 교수님, 저희가 오늘 알아볼 것이 반려동물에 대한 것인데요. 네, 반려동물에는 개나 고양이가 가장 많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키우는 동물에는 개, 고양이 말고 또 무엇이 있을까요?
예, 말씀하신 대로 반려동물이란 뜻부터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반려동물은 최근에 많이, 옛날에는 애완동물이라는 말을 많이 썼잖아요. 근데 한 10년 전부터는 반려동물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반려동물이라는 것은 반려, 동반자, 함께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서 우리와 함께하는 동물이라는 의미로 애완동물보다는 반려동물이라는 의미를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개, 고양이가 가장 많아요. 2018년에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개가 한 76%, 그리고 고양이가 17% 정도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동물보호법에 반려동물이라고 해서 그 반려동물의 범위를 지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법에 나오는 반려동물이라 하면 개, 고양이, 토끼, 햄스터, 기니픽, 패럿 이렇게 6종류가 법에는 지정이 되어 있고요. 그 동물 말고도 우리 많이 키우고 있잖아요. 집에서 뭐 물고기 키우신 분들 많으시죠. 아까 2018년 조사에 따르면은 물고기도 개, 고양이에 이어서 가장 많은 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예. 8%.
그리고 외국에서는 말 있죠.
예.
말도 반려동물의 범주에 속해서 우리가 같이 키우고 있어요.
아, 저한테 좀 어울릴 만한 애완동물이 좀 있을까요? 네.
어디 보자.
네.
집에 혼자 사시나요?
네, 저는 지금 혼자 살고 있습니다.
혼자 사시고 학교에 나가서 8시간 이상 계시고 그러면 반려동물이 혼자 있어야 되는데
네. 예, 맞습니다. 네.
혼자 있을 수 있는 반려동물이 가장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뭐 요즘은 또 어떤 게 어울리는지 궁금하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특히 개, 반려견 같은 경우에는 사이트나 어플을 보면은 나한테 맞는 개는 견종은 해가지고 본인의 생활 패턴, 그리고 어떤 것들을 좋아하는지, 뭐 짖어도 되는지, 자기가 이제 반려동물을 데리고 나가서 이제 개가 반려견 같은 경우에 나가서 운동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본인 보호자 자체가 운동을 좋아하는지, 활동성이 막 큰 반려견을 키워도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입력을 하면은 가장 적합한 반려견 견종을 매칭을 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아서 한번 그런 것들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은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아, 네, 굉장히 좋은 정보네요. 저도 나중에 반려동물을 고려해 본다면 한번 네, 어플이나 이런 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그 만약 반려동물을 키우고 계신 분이라면은 반려동물이 이제 아무거나 막 먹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아무거나 먹었을 경우에 특히 조심해야 되는 거. 예를 들면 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초콜릿이라고 대표적으로 들었거든요. 이거 이외에도 좀 사람들이 좀 알만한 것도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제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이 많은데 반려동물 키우실 때는 당연히 이제 반려동물 전용으로 나오는 사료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사료들을 먹이는 게 반려동물 건강에 가장 좋습니다.
아, 네.
그래서 나와 있는 것들을 먹이시고, 말씀하신 대로 초콜릿 같은 것들을 먹으면은 개가 먹으면 안 된다 라고 많이 매체를 통해서 알고 계신데요. 초콜릿에 있는 특정 성분이 개에서 독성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사람은 괜찮고 개는 안 되냐? 그렇죠. 사람은 되는데 개는 안 돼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제 그런 그 독성 물질이 개와 사람은 다른 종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종 간의 독성 물질에 대한 어떤 반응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개는 그 물질에 좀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아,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알려진 음식들 중에 포도 아시죠? 포도?
네.
포도도 먹으면 안 돼요.
포도도 먹으면 안 되나요?
네.
아,
그래서 항간에는 뭐 포도를 먹으면 안 되는데 포도 씨를 벗기고 포도 껍데기를 벗기고 씨를 빼고 과육만 먹이면 된다 라고 뭐 알려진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러면 안 되고요.
네. 음.
씨, 과육, 껍데기 전부 다 먹으면 안 돼요. 포도에는 뭐 아직까지 그 특정 성분이 알려져 있지는 않아요. 정확한 왜 안 좋다라고는 알려져 있지 않은데 포도를 먹으면 포도에 있는 어떤 성분이랑 뭐 개의 몸속에 있는 칼슘이랑 반응을 해서 그런 것들이 이제 신장에 가서 신장에 손상을 주는, 신장을 망가뜨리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아, 아,
뭐 양파도 먹으면 안 된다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그래서 특히 포도 같은 경우에 포도, 포도 주스, 건포도, 건포도 같은 빵, 와인도 있는데 개가 와인을 뭐 핥아 먹을 가능성은 적으니까요.
아, 네.
포도 주스 같은 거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자신이 반려동물을 키울 때 반려동물이 조심해야 될 음식들은 꼭 알아야겠네요.
네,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나중에. 네.
네, 알겠습니다. 세가지TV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시는데 이제 필요한 정보, 예를 들면은 질병이라든가 가장 무서운 거죠. 질병이라는 이런 카테고리로 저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